결혼 알아서 하겠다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분들은 보세요. 오늘 영상은 결혼을 하기는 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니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 주변에서 짠 하고 나타날 때를 기다리자니 홍기가 지나고 있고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연애에서 프로포즈까지 커플매니저 김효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결혼이 이렇게 힘든 시대는 없었을 겁니다. 매년 혼인 건수가 줄고 있고 이에 따라서 출생아 수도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는 0.73명이라고 합니다. 결혼을 했어도 출산을 안 하는 부부가 있다는 결론입니다. 사회 환경이 여성들에게도 공평하게 진출할 수 있도록 열려 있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전혀 없어지면서 결혼에 대한 필요성도 필수가 아닌 선택이다. 그래서 결혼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결혼 문화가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사회 문화적인 환경 속에서 그나마 아예 안 한다고가 아니고 하긴 할 건데 아직 못 만났다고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영상 시청 바랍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혼기가 차면 온 동네를 가족과 일가 친척을 동원해서 찾았고 안 되면 매파까지 띄워서 앞 동네, 뒷동네, 옆 동네 다 찾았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떤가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아무도 관심 없는데 자녀의 의사를 존중해서 나이가 30이 넘고 40이 넘어도 알아서 하겠지. 부모님조차도 이렇게 하고 있으면 본인이 알아서 할까요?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는 말이 있지요. 결혼도 때가 있습니다. 예쁘고 멋진 것도 한때입니다. 그 시기가 지나가면 아무리 예뻐도 외모에서 나이가 보이고 아무리 멋지고 바디 관리 잘한 남성이라 하더라도 늑수그레해 보입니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호르몬도 여성, 남성 모두 줄어들므로 해서 나이 들어서 결혼하면 출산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바쁘다는 이유로 기다린다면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요즘은 식장까지 서포트를 해주셔야 하는 시대입니다. 자녀분들은 결혼을 해보지 않았고 가정을 이룬다는 게 어떤 건지 모릅니다.
지금 부모님 곁에 있을 때 너무나도 행복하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하고 사는 시대이므로 굳이 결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원히 부모님들이 함께 살지는 못한다는 겁니다. 부모님 돌아가시고 노후에 가족도 없이 혼자 남겨질 자녀를 생각해 보세요. 가족을 만들 수 있는 시기일 때 배우자를 찾아주세요. 배우자를 찾는 방법의 하나로 결혼정보회사의 문을 두드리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노블레스 연에서 여러분들의 성혼을 위해 성심을 다해서 이성상을 찾아드릴 테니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궁금하신 내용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